그 부산의 시민공원 있죠, 시민공원. 그거는 일반 재개발보다는 뭐라고 치입니까? 도시재정비 촉진 사업이라서 이름을 어렵고 길게 만들었죠. 그 말 그대로 뭐냐, 뉴타운 개념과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 처음에 이 친구처럼 재개발한다고 일 구역 다 구역 지정했는데요. 일 구역은 사업이 진행이 잘 돼서 도로가 넓어지고 이 구역은 그러니까 사업 규모가 커가지고 사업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할까? 이 동네는 난개발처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시에서 재개발 지정하기 전에 뭘 하냐면 이 동네는 인구가 많이 모여있고 이렇던 동네 보니까 먼저 기반시설인 이런 기반시설부터 확충을 하고 학교와 공원을 뭡니까? 미리 시에서 그림을 그려가지고 나머지 재개발 구역을 지정해 주는 곳이 어디입니까? 도시재정비 촉진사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제일 대표적인 얘기가 부산의 시민공원 앞에 있는 촉진구역들이란 게 그런 것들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개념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어렵다. 자, 이번에요. 한 가지 좀 말씀드릴 게 뭐냐면 지금 저희가 보면은 재개발, 재건축을 지금 제가 계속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요즘은 재개발, 재건축 하게 되면 정부에서 규제가 엄청 심해요. 투자자만 심한 게 아니고 저희처럼 업을 하는 사람한테도 엄청 심합니다. 그런데 재개발, 재건축하면 자꾸 채찍을 날리니까 저희 같은 업자들은 어디로 갈까요? 정부에서 말하는, 즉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가로주택 정비사업에서 작은 재개발, 작은 재건축을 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 가니까 돈을 서로 빌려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조금의 분위기가 뭐냐면 재개발, 재건축은 계속적으로 규제를 하고 있고 이 소규모 정비사업에서는 완화 정책을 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그렇게 대두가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아직까지 재개발, 재건축의 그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이 활성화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요, 이제는 뭡니까? 단순히 정부의 규제가 아니고요. 말 그대로 사업성을 완전 저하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이번에 부산시 같은 경우는요, 예전에 재개발한다면 용적률이 이백사십 개 정도 줬어요. 근데 이번에 이공이공, 이공이, 이공삼공 기본계획에 나온 이천이십 년도 개발 계획은요, 이백사십 개 받을 수 있는 거를 어떻게 합니까? 이십 개를 줄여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용적률이 줄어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사업성이 떨어질 거 아닙니까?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요, 임대주택, 임대주택. 우리가 아파트 천, 재개발 같은 경우는 아파트 천 세대 지으면 한 오 퍼센트 정도, 약 오십 세대는 임대주택을 의무적으로 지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앞으로 정부에서 바라는 비율 들어가게 되면 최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인 거예요. 천 세대 중에서 임대주택을 이백 세대나 삼백 세대 만들었던 겁니다. 그럼 잘 보세요. 용적률도 낮아졌는데 임대주택 많이 짓게 되면 사업하는 조합 입장에서는 사업성이 엄청나게 떨어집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볼게요. 실제로 했던 반여 일 다시 이 재개발 관리처분 계획 있죠. 그때 보면은 거기는 조합원 분양가 천이백, 일반 분양가 천사백 했잖아요. 임대주택 비용을 얼마였냐면 평당 칠백도 안 되게 잡은 거예요. 그러면 그 일반 분양가의 반값밖에 안 되니까 그렇게 오십 개에서 시에다가 강제로 파는 것보다는 이백 개를 팔게 되면 조합은 어떻게 합니까? 사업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보게 되면 이런 재개발되는 곳에서 지금 신규로 사업시에 인가를 받는 곳들은 옛날만큼 사업성이 좋다고 장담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조금씩 뭡니까? 법의 재개발, 재건축 규제가 많이 생기지만 그리고 또 뭡니까? 사업성도 더 열악시켜가지고 주민들이 자연스럽게 됩니까? 소규모 정-, 정비사업을 전환할 수 있는 방향으로 많이 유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있고요. 자, 간략하게 절차를 말씀드리면 절차는 좀 짧게 말씀드릴게요. 이 재개발, 재건축 사업은요, 절차에서 딱 두 가지만 알고 계-, 계시면 돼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인터넷 나와 있는 막 이런 내용들은 다 의미가 없어요. 뭐 공인중개사 시험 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필요 없고요. 첫 번째 뭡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될 게 뭐냐면 재개발, 재건축이 어떻게 만들어진다는 원리를 알고 가셔야지만이 진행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먼저요. 재개발 사업은 절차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가듯이 이런 단계 단계를 가게 됐어요. 그런데 우리는 시험이 제일 어려운 데가 어딥니까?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가는 시험이 제일 어렵잖아요. 근데 이 재개발에서 제일 어려운 시험은 뭐냐면 초등학교에서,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가는 시험이 제일 어렵습니다. 자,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지금 봤을 때 이천이십 년도를 바라봤을 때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도 이전에는요. 재개발이나 재건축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민들이 제안을 해가지고 시에서 이 동네는 재개발하십시오, 이 동네는 재건축 하십시오라고 지정을 해줘야지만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번 이천이십 년도로 바뀌어버렸어요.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시에서 지정하지 않더라도 주민들이 제안을 해가지고 저희들 재개발하고 싶습니다라는 그 부분을 넣고 통과만 하게 되면 재개발할 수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 최고, 최고 수혜가 높은 지, 지역이 어디냐면 부산, 부산요. 부산하고 인천, 그리고 울산까지 해가지고 이 세 개 광역시가 생활권 계획이 나름대로 자리를 잡은 거예요. 자, 그래서요. 지금 봤을 때요. 이천이십 년 바랐을 때는 지금 재개발하려고 하면 어떠냐. 기존 현장들은 시에서 지정을 해줘야 되고, 지금들은 지금 어떻습니까?
주민들이 제안을 하게 되면 재개발, 재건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천 어디입니까? 신현초, 신현초 재개발하고 부개 삼이라는 재개발들이 생활권 계획이 수립되면서 가격들이 많이 올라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지금 어디입니까? 부산의 가칭 강안 사구역이라고 지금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강안 사구역에서 수영 로타리 쪽에서 윗산 위쪽 올라가 있는 쪽에서 거기 같은 경우는 생활권 계획으로 수립해가지고 진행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기본 계획들이 나오는 것에서는 가격이 많이 올라간 상태고요. 자, 첫 번째 초등학교에는 뭡니까? 기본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구역 지정을 해야 되고요. 두 번째 하는 게 뭐냐면 구역이 지정됐으면 아파트를 새로 만들게 되면 새 아파트를 얼만큼 만들 수 있는지 용량을 하게 되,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게 뭐냐면 그 구역 지정 이후 구역 지정이라는 건데 아파트를 그냥 지을 수 있는 용량만 확인하는 게 구역 지정이에요. 그런데 잘 보시면 구역 지정 이후에 뭐랍니까? 본격적으로 사업을 시작하는데 저희 같은 정비업체가 나타나가지고 뭐라 하냐면 저 조합원님 이번에 저희들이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개략적으로 감정평가를 해보니까 선생님 집은 이억 정도고 새 아파트는 삼억 정도가 되네요. 그럼 앞으로 일억 정도만 추가 부담하시면 새 아파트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라고 해서 그 말을 하고 뭡니까? 동의서를 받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첫 번째 시험이 뭐냐면 주민들에게 사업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물어보는 조합설 동의서 징구가 빨리 되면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가겠죠. 그런데 동의서 징구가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초등학교에서 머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맞죠? 그리고요, 그나마 조합 설립 동의서 징구해가지고 조합 설립되고 나면 이 조합이라는 자체가 딱 어떻냐면요. 우리가 중학교 때 보면 사춘기죠, 사춘기. 그 어린 청소년들의 사춘기 뭐냐면 아직까지 애들 머릿속에는 악인데 갑자기 덩치가 커지고 나니까 자기가 어른인 줄 착각하는 거예요. 이 조합도 마찬가지인 게 뭐냐면 돈이 없다가 갑자기 돈이 생기고 법적인 지위를 얻다 보니까 엄청 좋아진 거예요. 그런데 돈을 어디서 빌립니까? 정비업체한테 빌렸다가 돈이 없으니까 이제 시공사한테 돈을 입찰 보증금 오십억, 육십억 해가지고 그걸 빌려가지고 이제 설계를 그리게 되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보세요. 조합 설립을 해서 돈이 없으니까 시공사를 뽑게 되고 시공사로부터 돈을 빌려가지고 설계업체랑 각종 업체한테 돈을 주면서 일을 시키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뭡니까? 각종 큰 그림을 그리는 건축심의하고 이런 걸 통과하고 나면요. 마지막에 뭡니까? 사업시행 인가라는 뭡니까? 큰 또 타이틀 얻는 거예요. 즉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가는 타이틀인데 잘 보셔야 될 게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가는 거는 그냥 시간만 지나면 가요. 행정적인 업무다 보니까 힘들 사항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고등학교라는 뭡니까? 이 사업시행 인가를 맞이하게 되면 제일 첫 번째 뭡니까? 설계가 확정되니까, 즉 새 아파트가 어떻게 그려지는가 아니, 아니까 저 뭘 하게 됩니까? 당신 집에 대한 감정평가를 해서 그 감정평가를 토대로 해가지고 뭘 합니까? 분양 신청을 해서 내가 새 아파트를 몇 평 신청하겠다라고 하고 그게 베이스가 깔리게 되면 그 이후에 시공사하고 공사비를 얼마큼 할지 결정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수익과 지출을 다 만들어서 마지막에 뭡니까? 당신은 기존 얼마 가지고 있다가 새 아파트가 하는데 얼마 걸린다 하고 결정하는 게 관리처분 계획인 거예요. 자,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사업시행 인가받고는요, 딱 사람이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냐면 동의서 준거할 때 제가 뭐랬습니까? 저는 항상 그 동의서 준거할 때는 조합원님들을 고객님이라고 생각해가지고 그 당신 집은 이억인데 새 아파트 삼억이니까 일억만 주시면 됩니다라고 해서 동의서 받았잖아요. 근데 사업시행 인가 이후에는요, 완전 제 모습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하냐면 저 보니까 감정평가에 보니까 선생님 집은 일억 오천밖에 안 되네요. 그리고 선생님 저 분양가를 보니까 분양가가 조합원 분양가 삼억 오천 되네요. 그럼 추가 부담금 이억 하셔야 됩니다. 하잖아요. 그럼 저거 뭐랍니까? 이는 처음 할 때 나한테 일억만 있으면 된다더니 갑자기 이억 늘어났네. 이러면 제가 뭐랍니까? 저 어르신 저 바쁘거든요. 가시죠. 그리고 싫으시면 그냥 현금 청약 받고 나가세요. 툭 던져 나가요. 이 정비사업이요. 화장실 가, 가기 전 모습이랑 갔다 온 다음에 모습 달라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주민들에게 불만이 엄청 쌓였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관리처분을 진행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진짜 이런 거 못 넣으시겠는데 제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뭔가 압니까? 감정평가가 낮냐, 분양 신청할 때 뭐가 아니냐? 아니에요. 경기 지금이 좋을 때니까 시공사와의 계약 체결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지금요, 어떻습니까? 경기 안 좋아지면요. 시공사 본계약을 하면서 시공사들이 사업 조절을 해버리는 거예요. 경기 안 좋을 때는 시공사 본계약 가지고 사업 조절하다 보니까 어떤 결과가 나옵니까? 시공사 본계약 체결하기로 한 날부터 석 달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계약 체결 안 되면요. 아하, 이 현장은 시공사들이 빨리 계약 체결할 생각이 없구나. 즉 사업을 천천히 가겠구나라고 생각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냥. 아시겠죠? 그것처럼 이런 경기 안 좋을 때는 시공사 본계약 가지고 사업 조절을 많이 한다는 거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관리처분 인가를 받아가지고 이주 나가잖아요. 자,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될 거. 예전에는요, 이주 나가게 되면 어떻습니까? 관리처분 인가를 받은 날로부터 일 개월 정도 지나고 나면 이주 나간다 했잖아요. 그건 옛말이에요, 옛말. 지금 어떠냐면 관리처분 인가 받고 이주를 뭡니까? 나가려고 하니까 갑자기 없었던 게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 허그죠, 허그.
허그라는 독점적인 역할을 하는 기구가 생기면서요. 관리처분 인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석 달, 넉 달 지나야지 뭡니까? 이주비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처럼 뭡니까? 관리처분 인가받고 한 달 만에 나가겠지라는 게 아니고 인가받고 석 달, 넉 달 지나야지 이주비가 나온다는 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난 뒤에 이주 나가고 나면 뭡니까? 말 그대로 이주가 원활하게 잘 되면 이주 철거하고, 철거를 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모델하우스 지어가지고 일반 분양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것처럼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아시겠죠? 그리고 잠깐만 쉬었다가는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사업 단계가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갈 때마다 얼마큼 걸리는가를 알아야지만 뭡니까? 언제 매수해서 언제 매도할 건가를 알 수 있기 때문에.